열역학 칠 의 일 절 검사체적에서의 엔트로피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우리 육 장 육의 팔 절에서 엔트로피 관계식을 구했는데 어디에 시스템에 대한 상태식이 되겠습니다. 상태 일이 상태 이로 바뀔 때 이런 식으로 표시되고 가장 기본적인 식은 물론 일식으로 표시가 될 수 있겠죠. 그랬을 때 가역 과정에 대해서는 이 꼴이 성립하고요. 비가역 과정에 대해서는 부등호가 성립하는 것을 우리가 이미 육의 팔 절에서 했습니다. 이 식을 우리는 부등호로 된 식을 엔트로피 생성 설명했죠. 엔트로피 생성을 도입을 하면은 등호로 나타낼 수가 있게 되겠고 이것을 엔트로피 생성이다 라고 앞에서 했죠. N은 엔트로피 생성이고 델타 N은 미소한 엔트로피 생성, 미소한 과정을 바뀔 때 엔트로피 생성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것은 엔트로피 평형식 같은 역할을 합니다. 디에스는 이거다. 에스 투 빼기 에스 원은 이거다. 는 부등호가 이제 없어지겠죠. 시스템에 대한 엔트로, 엔트로피 관계식을 시간에 따라 변화에 따른 식으로 나타내면 디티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디티, 디티, 디티. 근데 디에스디티는 디에스디티고 단위 시간당에 전달된 열은 우리는 큐 닷으로 표시합니다. 그리고 단위 시간당에 발생한 엔트로피 생성은 엔트로피 생성률 엔 닷으로 표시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 식은 시간에 대한 변화율로 나타낸 것이죠. 자, 근데 우리가 앞에서 열역학 제일 법칙을 어떻게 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시스템에 대한 열역학 일 법칙이 있을 때 시스템 델 Q는 디이 플러스 델 W 이런 식이 있을 때 이것을 컨트롤 볼륨에 대한 식으로 바꾸었습니다. 흘러 들어오고 흘러나가는 경우가 있죠. 마찬가지 방금 지금의 엔트로피 시스템에 대한 식도 컨트롤 볼륨에 대해서는 달리 바꾸어야 되겠습니다. 엔트로피도 함께 흘러 들어오고 흘러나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 과정을 하나하나 하기보다도 단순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 아, 방금 얘기했듯이 델 Q 요거 시스템에 대한 식이고 요거는 단위 시간당의 시스템에 대한 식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검사체적에 대한 바꾸면은 요 식을 바꾸면은 요렇게 바꿔집니다. 이거는 흘러 들어오고 흘러나가는 게 있기 때문에 에너지가 흘러 들어오고 흘러나가는 이 부분이 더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흘러 들어오고 에너지가 흘러 들어오고 흘러나가는 부분이 디이디티는 D 이제 control volume이 되고요. Q dot 그대로 같습니다. Q W dot 똑같고 뭐가 더 첨가되느냐면 흘러, 에너지가 흘러 들어오고 흘러나가는 E dot E, E dot out이 더 추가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 유도하는 과정 다 다시 여기서는 반복할 생각은 없고요. 엔트로피도 이와 같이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즉 이, 우리가 고려하는 식은 요거죠. 요 보면은 S에 해당되는 게 E고요. Q 다시에 해당되는 것이 T분의 Q dot, W 다시에 해당되는 것이 마이너스 부호는 다르지만 N 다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똑같습니다. D E control volume E 대신에 요 E 대신에 다 S가 오면 됩니다. S control volume S dot in, S dot out. 즉 흘러 들어오고 흘러나가는 것이 에너지도 흘러 들어오지만 엔트로피도 흘 가지고 흘러 들어오고 엔트로피도 가지고 흘러나갑니다. 물론 질량 유량이 M 닷일 때는 M dot 소문자 S 이렇게 표시가 되겠죠. 자, 그리고 Q dot control volume이 아니고 이게 T분의 Q dot control volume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요 표면 온도가 T로 다 일정할 때는 T분의 Q dot control volume으로 표시가 되고, 또는 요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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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마다 온도가 다 다르다면 시그마 T J I분의 해도 되고 Q dot J, 뭐 J가 일부터 뭐, 뭐 많이 있으면 많고 어쨌든 그렇게 나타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엔트로피 이 식을 일일이 흘러 들어오거나 이런 거 하지 않고 에너지식만 가지고 비교 똑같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바뀌듯이 요것도 이렇게 바뀌겠습니다. 이 자리에 이 자리에 S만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우리 Q 자리에 T분의 Q dot 이렇게 바꿔주면 된다. 복잡하게 이거 다시 다 어떻게 설명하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구식이 control volume에 대한 엔트로피 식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 식은 방금 얘기했듯이 T가 표면 전체, control volume 표면 전체에서 T로 균일할 때를 나타냅니다. 네. 균일하지 않을 때는 어떻게 된다? 시그마 J equal 일부터 몇 개, 여러 개 있으면 이렇게 무한대 있으면 무한대 이렇게 이렇게 시그마 표시하는데, 이렇게 사용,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는 이 식 거의 사용 안 하겠죠. 앞식을 거의 대부분 사용합니다. 자, 그랬을 때 큐제이는 검사체적 온도가 티제이인 곳에서 열전달률을 나타내고, 자, 이제 각 항들을 살펴보면 디에스 control volume 디티 검사체적 내의 엔트로피 변화율이 되겠고, 검사 표면을 통한 엔트로피 유입률이 되겠고, S in, S out 질량 유동에 의해서 흘러들어오고 흘러나가는 음, 걸 나타냅니다. 이게 유입 및 유출이 여러 개 흘러들어오고 여러 개 흘러나가면은 식에도 여기다 보통 또 시그마 시그마 적기도 합니다만은 뭐 기호를 사용하지 않, 않, 않더라도 S in은 들어오는 것 전체를 나타내고 S out은 흘러나가는 것 전체를 나타내면 되겠고, 요거 빼기 요거 한 것은 순 엔트로피 유입률이 되겠죠. 흘러들어오는 거 빼기 흘러나가는 거. N dot control volume은 검사 체적 내에서의 이제 엔트로피 생성률이 되겠습니다. N dot control volume. 따라서 우리가 사용하는 식은 구식이나 십식을 많이 사용하는데 실제로는 구식을 많이 사용합니다. 자, 다시 십식을 비엔트로피로 나타내면은 여기 M S in, M S in 빼기 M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 십식, 십식 또는 십일식을 이제 말로 표현하면은 이렇게 나타내겠죠. 검사 체적 내의 엔트로피 변화율은 검사 체적 표면을 통한 엔트로피 유입률, 표면 이거죠. 엔트로피 유입률 플러스 질량 유동에 의한 엔트로피 순유입률, 이거 빼기 이거. 같은 게 아니라 여기 하나 더 있죠. 검사 체적 내의 엔트로피 생성률이 있습니다. 엔트로피 생성률이 있어서 이퀄 없으면 이렇게 요, 요걸 안 쓰면 이렇게 되겠죠. 음. 정상유동인 경우에서의 엔트로피식은 정상유동, 압축기나 터빈, 노즐 등 열공학에 사용되는 많은 장치는 거의 대부분 정상 상태에서 운전할 때 우리 열역학 해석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시간에 따라 변하는 경우는 거의 다루지 않습니다. 다루기, 해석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럴 때 정상 유동에서는 DS control volume, control volume 내에 있는 S 변화량이 영이니까 따라서 우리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식은 이 식이 되겠습니다. 또는 요 T분의 하나일 때는 다 온도가 같을 때는 T분의 Q dot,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T분의 Q dot으로 사용되어 있고 같은 식이죠. 십이, 십삼 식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상 유동이고 입구와 출구가 하나인 경우에는 m in, m out이 m 이 되겠죠. 한 곳이 흘러들어오고 나가면 질량 보존해서 같아야 되니까 따라서 m 으로 묶어내면은 S out 빼기 S in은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고 또는 T분의 Q dot, 어, 이게 균일하다면 T분의 Q dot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상유동 입구 출구가 하나이고 단열, 많은 경우 우리는 단열인 경우에 많이 사용합니다. 단열인 경우는 Q 영이니까 식은 아주 단순화되겠죠. 흘러들어오고 흘러나가는 차이는 엔트로피 생성률이 되겠습니다. 음, 같은 얘기죠.
이게 영보다 크니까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겠죠. 출구에서 엔트로피가 언제 단열인 경우, 단열인 경우에 이렇습니다. 단열 중에 예를 들면은 가, 가역이면 이퀄일 것이고 비가역이면은 증가하겠죠. 이렇게 부등호로 나타낼 수. 따라서 실제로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식은 이겁니다. 이거 또는 이거. 단열인 경우를 거의 대부분 어떤 장, 우리가 열역학에서 다루는 이렇게 열 손실을 무시할 수 있는 경우가 또는 흘러들어오는 걸 무시할 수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십오 식 내지 십육 식을 많이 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음. 자, 따라서 우리가 다루는 정상유동이고 입구와 출구가 하나이고 단열인 경우 대부분 이 경우를 거의 구십구 퍼센트 뭐 다룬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랬을 때 엔트로피식과 함께 질량 보존식, 그 다음에 에너지식, 에너지식 기억나는가 모르겠네요. 에너지식. 원래는 Q가 있죠. 근데 단열이라 했으니까 없는 식, 이 식, 이 식, 이 식을 같이 세 개를 적절히 사용해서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식 물론 일, 이는 입구, 출구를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칠의 일 절 검사 체적에서의 엔트로피에 대해 해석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